서울과 부산, 대구, 광주 등 전국 6대 도시에 추진 중에 있는 도시 지하철 신규 건설 사업이 사실상 전면 유보됩니다. 김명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과 대구, 부산, 광주 등 6대 도시에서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지하철은 19개 노선에 444km입니다. 당초 계획대로 건설한다면 현재 건설비 수준으로 계산해도 무려 31조 8천억 원 규모의 천문학적인 예산이 들어갈 것으로 추산됩니다.
국가 재정도 상당히 어렵고 지방재정도 아주 어려운 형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대로 지하철 계획을 추진하는 것은 상당히 무리가 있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조정을 하게 됐습니다.
재검토 대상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지하철 노선을 제외하고 서울은 9호선에서 12호선까지, 부산은 2호선 연장 구간, 대구는 3호선에서 6호선까지, 광주 2호선에서 5호선까지, 인천은 2, 3호선, 그리고 대전은 2호선에서 5호선까지 등입니다. 지하철은 1km만 건설하려 해도 평균 700억 원 이상이 들어가는 고비용 사회 간접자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하철 건설비의 조달은 지방자치단체와 정부가 절반씩 부담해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교통수요와 재정 여건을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건설을 추진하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이 같은 사정을 그대로 방치할 경우 지방과 중앙정부 모두 빚더미에 앉게 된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지하철 건설로 인해서 지고 있는 빚은 8조 원 규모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비교적 건설비가 싼 경전철 건설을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